어, 어떤 한 남자가 이 귀신 들린 아들의 병을 고치려고 이제 그 아들을 데리고 어, 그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을 고쳐달라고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그 또 제자들이 열심히 뭘 해도 못 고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상당히 실망을 하고 있는데 마침 예수님께서 그 변화산에서 이제 밑으로 이렇게 세 제자를 데리고 내려오시다가 그 모습을 보셨는데, 이때 이 그 남자가 아, 예수님 오신다고 하니까 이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 앞에 달려가서 또 간절히 간청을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할 수 있거든 이 아이를 고쳐주세요. 이렇게 그렇게 이야기를 할 때 예수님께서 그 남자에게 하시는 말씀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그 남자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하고 그때서야 믿음을 고백하면서 그러나 나의 믿음이 너무 부족하니 믿음 없는 걸 도와주소서 하고 주님 앞에 간청할 때 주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그 아이를 고쳐주셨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말씀, 마가복음 구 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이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믿음은 우리 주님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다. 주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다 하는 그것을 우리가 굳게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능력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무한대입니다. 못하실 일이 전혀 없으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우리가 믿음이 부족해서 그 부분을 우리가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고 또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이시라면 무엇이든지 못하실 일 전혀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바로 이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어, 본문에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나오는데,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출발해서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계신데, 그 목적은 예루살렘에 가서 십자가를 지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근데 가시는 중에 이제 밑에 사마리아가 있습니다. 이 지도를 보면은 맨 위가 갈릴리고 맨 밑에가 유대 지방이고 중간에 사마리아가 있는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겁니다. 그들은 혼혈종이고 우리 민족이 아닐지도 몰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마리아 사람들과는 상종하지 않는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사람들이 이 갈릴리에서 유대로 가려고 하면은 그 사마리아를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옆에 있는 베레아 쪽으로 요단강 건너서 베레아 쪽으로 쭉 빠졌다가 다시 요단강 건너서 남 이 유대 지방으로 가는 식으로 이제 사람들은 다녔지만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항상 갈릴리에서 예루살렘 쪽으로 내려가실 때는 그냥 사마리아를 거쳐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요한복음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도 수가성에서 만나기도 하시고 그랬는데, 어, 지금 이 누가복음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그쪽으로 내려가시는 중에도 역시 사마리아를 거쳐서 이렇게 내려가시고 계신데, 예, 갈릴리와 사마리아 이 경계 지역에 한 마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마을로 지금 들어가신 거예요. 그 마을로 들어가시는데 거기에 나병에 걸린 사람들이, 예, 당시에는 예, 예, 지금 한센씨병인 이 나병에 걸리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네들끼리 어떤 그 공간에서 격리돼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들이 열 명이 이렇게 모여 있었는데 예수님이 마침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 가까이 갈 수는 없고 멀리 서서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소리를 지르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리를 고쳐달라고 이렇게 간절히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지금 보시고 그렇게 그들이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믿음대로 고쳐주시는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레위기와 이 구약 성경을 보면은 나병에 걸리면 중요한 것은 다 나았다 하는 것을 이 검증을 받아야 됩니다. 제사장에 가서 깨끗이 나은 것을 보여서 제사장이 다 나았다고 하면 이제 사회생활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들이 자신들의 몸을 이렇게 보니까 나병이 아직도 안 났어요. 여전히 나병이에요. 어, 그런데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 예수님이라면 못 고칠 병이 없으니까 믿, 믿는 믿음으로 행동으로 옮긴 것입니다. 아직은 나병인데도 불구하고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려고 지금 가고 있는 것이죠. 참 어려운 일이죠. 우리도 믿음은 있는다, 있다고 하지만 막상 우리 환경을 보니까 변화가 없고 뭐 아무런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그냥 별로 행동으로 옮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냥 속으로만 믿는데 이게 웬일인가 하고 있죠. 그런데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그 가진 믿음을 행동으로 옮겼다는 것입니다. 참 귀한 믿음이죠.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에 주님이 보시고 그때 고쳐주신 것입니다. 그들이 제사장을 만나러 가는데 가는 동안에 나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난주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해 볼 때 지난주 얘기 바로 앞에 있는 말씀 가운데에 믿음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믿음은 하나님 하실 수 있다는 그 믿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 입술로 고백하고 이 뽕나무더러 바다에 빠지우라고 입술로 이야기할 때, 행동으로 옮길 때에 기적이 일어난다고 그렇게 정의를 주님이 하셨는데 이 사람들이 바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믿음을 가지고 행동으로 옮겨서 정말 그 불, 당시에 불치병이라고 하는 나병이 깨끗이 치유함을 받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은 과연 나에게도 적용이 될 수 있을까? 여러분, 적용이 될 거라고 믿습니까?
아멘.
네, 그 믿음대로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은 기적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시고 동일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기적을 베푸신 그 예수님께서 오늘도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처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나아가서 주님, 저의 이 어려운 불가능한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하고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리고 주님이 말씀해 주시길, 그래, 네가 네 문제가 해결됐다, 네 질병이 나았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기도할 때 여러분들이 그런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면 그때 또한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어도 믿음으로 나갈 때 그 과정 중에 제사장으로 가다가 나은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에서도 그러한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기적을 저와 여러분이 모두 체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또 우리가 계속 생각해 보면 주님이 처음에 이 할 수 있다는 그 믿음에서 출발해서 행동까지 옮기라고 했는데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본문에 보니까 또 하나 중요한 게 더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완전해지려면 이 한 가지가 더 있어야 된다는 것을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내용을 계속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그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열 명이 있었는데 아, 그 중에 열 명이 다 나았어요. 그래서 이야, 나았구나. 주님 말씀하신 대로 제사장에게 가서 다 나았다는 것을 판정을 받고 이제는 사회생활 해야지 하고 계속 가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잘못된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지 않습니까? 어, 당연히 주님 말씀하셨으니까 말씀하신 대로 가서 이제는 사회생활 하면 되겠다라고 어, 갔는데 그 중에 딱 한 사람이 어, 특별한 행동을 보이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딱 나온 걸 보자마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리고 나를 고쳐주신 분이 누구지? 생각했어요. 누구입니까? 예수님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 가던 길을 다시 돌아서 주님을 향해서 뛰어가는 것입니다. 가서 주님 발에 엎드려서 주여 감사합니다 하고 주님께 감사를 표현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그것이 나와 있는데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감사하니, 감사하니. 예. 열 명 중에 딱 한 명만 뭘 했습니까? 감사했습니다. 다른 아홉 명 다 굉장한 믿음을 가진 거예요. 그냥 생각만 한 믿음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기는 놀라운 믿음을 가졌어요. 그런데 한 가지가 부족했던 것입니다. 이 마지막 한 사람이 가졌던 그 감사하는 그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감사하는 믿음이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주님께서 그를 보시고 탄식을 하십니다. 야, 다 고침받았는데 아홉 명 어디 갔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하고 탄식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너는 귀한 믿음을 가졌다고 십 절에 보면 네 믿음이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지금 믿음 얘기가 계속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완전한 믿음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감사가 있는 믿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응답 받으셨습니까? 놀라운 것을 경험했습니까? 그 다음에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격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으면서 구원의 그러한 복도 받고 살면서 생애 이 여러 가지 귀한 복들을 우리가 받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clears throat> 귀한 복을 받아도 받은 것을 모르는 경우도 있죠. 하나님 우리를 건강하게 해주셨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건강의 복처럼 귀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건강의 복, 또, 또 물질의 복, 또 이런저런 귀한 복들을 받습니다. 그런데 또 그런 게 없어도 감사한 사람도 있어요. 오늘 아침에 그 송명희 시인의 찬양을 우리가 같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린이 예배 때 나 가진 것 없어도 나 남이 가지지 아니한 것 가지고 있네.
그래서 남이 못 깨닫는 걸 나는 깨닫고 또 보고 하는 이러한 영적인 어떤 그런 복받은 것을 또 감사하고 감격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 많은 사람들은 이 감사하는 게 참 약해요. 어, 그래서 환경을 보고 좋지 않으면 감사할 생각을 안 하는데, 여러분 살면서 삶의 모든 일들이 다 어찌 보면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보면 감사할 일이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문제는 감사할 조건이 없는 게 아니라 감사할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에, 놀라운 것은 이, 이, 여기 비유를 보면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어디 갔냐. 그러니까 그때 당시도 감사하는 사람 딱 한 명이에요. 오늘날도 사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진짜 감사하는 사람 몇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삶에서 있는 이 참 좋은 일들을 느끼고 하나님 앞에 감사, 또는 내게 장미꽃을 주셔도 감사하지만 장미꽃에 가시를 주셔도 또 감사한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세상에 보면은 이 감사하지 않는 사람 참 많은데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감사하지 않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는 것인데, 우리 주님께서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하는 그런 탄식의 소리를 우리가 들을 때에 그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주님의 탄식이다 이렇게 느끼고, 때로는 그것이 나를 향한 탄식이다 라고 그렇게 우리가 느끼는 것이 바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네.
옛말, 옛날에 그 공자가 있지 않습니까? 공자. 이 공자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종류의 사람을 극히 싫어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남이 잘못되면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 아유, 꼬실 꼬슬아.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에, 은근히 누가 좀 실패하면 그 다음엔 저, 저 사람이 실패 때문에 내가 뭐 되겠지, 이런 검은 속셈을 가지고 겉으로는 안 됐다 하면서도 속으로 어, 그렇게 좋아하는 이 스타일을 공자가 굉장히 싫어한다는 것이고, 또 두 번째도 우리가 흔히 하기 쉬운 일인데 직장이나 어떤 상, 사, 상황에서 그 높은 사람 앞에서 막 굽신굽신 돼요. 그런데 딱 돌아서면 막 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그, 그렇게 하기 쉽잖아요. 그러니까 그 앞에서는 굽신대지만 돌아서면 헐뜯는 높은 사람을, 이런 사람을 공자가 싫어한다. 세 번째는 막 용기는 있어요. 열심히 하고 하는데 예의가 없어요. 예의가. 공자가 예를 굉장히 중요시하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 참 싫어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공자가 싫어했던 것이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들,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 이런 사람을 가장 싫어한다는 것이. 그 네 종류 중에서 공자가 가장 싫어했던 사람이 감사할 줄 모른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건 또 믿지 않는 공자건 그게 삶의 이치예요. 예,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이런 사람을 사람들끼리도 싫어하고 하나님께서도 주님께서도 탄식하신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하는 그런 탄식의 소리를 우리가 오늘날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분명히 들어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은혜에 또 감사하는 사람들도 세상 속에 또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매튜 헨리, 아, 이 목회자들은 잘 압니다. 그 주석이 있기 때문에 매튜 헨리 주석. 근데 그 매튜 헨리라는 분이 이렇게 말씀만 잘 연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훌륭한 사람인데 그분이 어느 날 밤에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그래가지고 거의 죽을 뻔했어요. 막 상처가 나고, 어, 그리고 가진 돈 다 털렸어요. 뭐 지갑 다 없어지고 다 털렸어요. 그런데 그가 집에 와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드리기 시작하는데 그의 기도가 이런 기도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많이 다쳤지만 생명은 보존하게 하신 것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 물질을 어, 다 어, 잃었지만은 그러나 제가 이 생명을 잃지 않은 것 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강도를 당했지만은 강도가 아니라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나를 강도한 그 나를 괴롭힌 사람을 내가 미워하지 않고 그를 불쌍히 여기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렇게 예, 그리고 그 사람 이제는 강도로 살지 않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우리 정말 진실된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상황이 어떻든 하나님 앞에 그 상황 상황을 감사할 줄 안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놀라운 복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아홉 명은 다 갔지만 한 명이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복을 주십니까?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어찌 보면 열 명이 다 구원받은 것 같잖아요. 예, 열 명이 다 믿음을 가진 것 같잖아요. 예, 그런데 예수님은 이 말씀하신 내 믿음이, 감사가 포함된 내 믿음이, 그들이 없는 감사를 가진 내 믿음이, 그들은 비록 육체적인 그러한 그 구원은 받았지만 영혼의 구원은 받을 수 없었지만 너는 영혼의 구원까지 받았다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그러한 육신의 구원뿐만 아니라 영혼의 구원까지 더 큰 복을 받았다 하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십구 장의 말씀을 늘 생각해야 돼요. 아, 그렇구나. 감사하는 사람에게 우리 주님은 더 놀라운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구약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시면요, 다 이런 원리예요. 노아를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노아는 복을 받았어요. 다른 사람들 다 물에 빠져 죽었잖아요. 노아와 가족들과 또 그 생물들은, 노아가 방주에 실은 생물들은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노아가 이렇게 구원을 받고 난 다음에 이제 물이 다 빠지고 했을 때 방주에서 나왔잖아요. 나와서 노아가 맨 먼저 뭐 한 줄 아십니까? 성경을 쭉 읽어보면 창세기 팔 장에 보면 노아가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렸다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노아에게 나타나셔서 노아 언약, 무지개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내가 다시는 물로 홍수로 심판하지 아니하겠다. 그리고 이제는 너희들이 식물만 먹었지만 육식도 먹고 더욱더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는 그러한 복을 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뭐 계속 읽어보면요, 다 그런 얘기예요. 노아만 그랬습니까? 그 뒤에 아브라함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세상 많은 사람들 가운데 선택을 받았어요. 순종함으로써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되는 그런 복을 이제 받고 삶을 시작을 했는데, 롯하고 같이 이렇게 하다가 조카 롯이 이제 소돔과 고모라로 가고 뭐 이런 등등의 이런 일로 인해서 롯이 굉장히 어려움에 빠졌을 때 아브라함이 굉장히 착한 사람이고 해서 목숨 걸고 그 롯을 막 구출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승리를 거둔 뒤에 무엇을 하셨는가? 에, 여러분들이 창세기를 이렇게 살펴보면은 그 아브라함이 돌아오면서 전리품에 십분의 일을 딱 오던 멜기세덱이라는 그 제사장에게 십일조를 드렸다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린 것이죠. 이게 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음을 고백하는 그러한 예물을 바쳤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날 밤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내가 네 자손이 뭇별처럼 그렇게 번창하리라 하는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복의 복을 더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계속 야곱도 그렇고 한나, 사무엘, 솔로몬 쭉 읽어보시면 그런 것을 우리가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여러분 설교를 들을 때에 감사는 감사를 부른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게 그냥 한 소리가 아닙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감사할 일이 또 생긴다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이런 놀라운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시월 말, 우리 교회는 시월 말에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칠월 초는 맥추감사절 예배를 드리는데, 맥추감사는 상반기 일월에서 유월까지 하나님 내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는가를 우리가 생각하고 감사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시월 말은 또 일 년 전체를 우리가 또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감사의 절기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우리 인간들은 그 감사하라고 안 하면, 그 절기라도 안 주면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그냥 살아가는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계속 절기를 주시거든요. 이렇게 구약 백성들에게 훈련을 시키는 거죠. 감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절기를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감사는 한 번으로 끝나면 안 돼요, 사실은. 그래서 이 기계 이런 것도 자꾸 써야 이게 제대로 돌아가는 거죠. 근데 안 쓰고 내버려두면 어떻게 됩니까? 녹이 스는 거예요. 우리 감사도 뭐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하고 이러면 녹 쓰는 거예요. 우리 이 영혼과 우리 심령에 우리 믿음이 녹이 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아침마다 일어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하십시오. 하나님, 간밤에 잠을 잘 자게 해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렇게 늘 감사가 입에서, 그리고 그 감사를 어떻게 표현할까? 감사는 찬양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기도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에, 감사는 하나님 좋으십니다. 이 얘기 아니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하고 찬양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또 그 감사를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뭔가, 어, 헌신하고 또, 어, 드리고 하는 이러한 삶을 통해서 감사를 얼마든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늘 이 사마리아 한 나병 환자, 치유받은 나병 환자처럼 더욱 감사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잊고 살지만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생명 주시고 또 살아가게 하시고 또 무엇보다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우리를 많은 세상 사람들 가운데 이렇게 특별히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또한 귀한 사명도 주셔서 주님의 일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늘 감사하는 삶으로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우리 삶이 더 평안하고 기쁨으로 넘치고 힘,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